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액상 실리콘 몰드에 우레탄을 부어 우레탄 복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을 당연히 우레탄이죠. 우레탄 제가 좀 관리를 잘 못해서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그리고 액상 실리콘 몰드 얘네들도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그리고 종이컵, 그 다음에 이쑤시개 준비해주세요. 일회용으로 해야 하셔야 돼서 종이컵으로 쓰셔야 되는 게 좋아요. 일단 종이컵을 입구를 이렇게 잡아주셔서 나중에 따를 때 좀 더 쉽게 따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만들어주셨으면 우레탄 A액 준비해주시고요. 저는 이 우레탄을 일 킬로그램거든요. 근데 드래곤솝이나 그런 곳에서 보면 이만 이천 원을 팔잖아요. 근데 저는 만 천 원에 샀어요. 만 천 원에 사도 복제는 잘 되거든요. 어디서 샀냐면 그 옥션에서 샀거든요. 근데 잘 되더라고요. 저도 옥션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어서. 근데 우레탄이 잘 떠져서 여기서 사려고 지금 생각을 계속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우레탄을 좀 비싸게 사시지 말고 그냥 여기서 싸게 사는 것도 낫다고 생각해요. 저는 일 킬로그램예요. 일 킬로그램. A액과 B액을 준비해 주시고요. A, A액은 미리 부어놓은 상태잖아요. 이제 B액을 부어줍니다. 네, 이러면 이렇게 돼요. 좀 뭔가 어, 다, 물과 기름이 만난 것처럼 어울리지 않는 게 만난 것처럼 되거든요. 근데 이거 섞을 때도 저는 여기 뾰족한 부분을 안 섞고 이렇게 둥그런 부분으로 섞어야지 저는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액상 실리콘 몰드 준비해주세요. 공기가 없을 때까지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지금 조금 뜨거워졌어요. 우레탄은 일단 섞는 거를 잘해야지 잘 나오거든요, 뭐든지. 우레탄 준비해주시고 일단 부어줄게요. 이렇게 기포가 올라와도 그냥 당황하지 마시고 계속 부으세요.
지금 좀 남았거든요. 이렇게 밖으로 빼주시면 더 잘 돼요. 이렇게 해주시고 기포를 일단 다 터트려주세요. 되도록 빨리 해주셔야 돼요. 기포를 다 터트려 주셨으면 이제 이렇게 어, 기포가 남아있네요. 벌려주세요. 어. 벌려줘야지 이제 안 닿는 부분까지 잘 들어가거든요. 수가. 특히 이런 거. 이제 건들면 안 되고요. 옆에 부분을 눌러주세요. 여기는 안 한 이유가 좀 복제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냄비인데 거기 동대문 밀리올에 음, 그 어디지? 미니어몰인가? 거기서 샀는데 어, 좀, 음, 좀 냄비 모양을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좀 뜨기가 좀 어려운가 봐요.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. 그래서 좀 제가 되도록이면 안 뜨고 겉에까지 들어가도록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잘 되더라고요. 제가 좀 실리콘 몰드 상태가 좀 안 좋은 점은 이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다 해주세요. 제가 이 냄비 아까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. 이 냄비가 이렇게 생겼는데 좀 금속으로 생 여기가 좀 나오기 힘들어요. 여기까지는 다 잘 나오는데 여기가 좀 나오기 힘들더라고요. 냄비를 잘못 산 것 같아요. 이걸 기다리는 동안 이제 우레탄 복제한 것을 보여드릴게요. 제가 그동안 우레탄으로 복제한 것들이고요. 이런 것들. 여기는 그래도 좀 쓸 순 있는 거고요. 여기는 이제 못 쓰는 것들인데, 봐봐요. 냄비가 이렇게 나와서 옆에는 다듬을 수 있는데 이건 거의 망한 거고, 이렇게 쓰다가 망한 것들, 뭐 그냥 여기 뭐 몇 군데 망한 것들, 이런 것. 이런 건 버리는데 좀 아까워가지고 제가 잘 버리지 못하거든요. 어차피 언젠간 다 버릴 거여서. 일 킬로그램에서 지금 한 삼분의 이 정도 썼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됐어요. 지금 보이시면 여기가 벌써 반응이 한 개 왔거든요. 이렇게 흰색. 이게 아마 세 번째인가? 그 정도로 부었을 텐데 반응이 좀 빨리 오네요. 이게 만약에 이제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, 부족하잖아요. 이게 우레탄이 부을 때 여기 부족하면 중간 부분이 이렇게 딱 했을 때 여기 중간 부분만 꼭 벼서 투명하게 나와, 나와요. 그리고 여기도 반응 오네요. 네, 투명하게 되거든요. 여기만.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열심히 섞어서 지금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거지만 제 우레탄은 특별히 좀 더 열심히 섞어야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열심히 섞지 않으면 거의 망한다고 보시면 돼요. 만약에 그 이렇게 어떻게 나오냐면 저 이제 아직 그게 없는데 거의 망하게 나오는 건데 그냥 투명하게 나와가지고 젤리처럼 나오거든요. 계속 기다려도. 그래가지고 그건 안 되고요. 이렇게 기다려주세요. 전 이 접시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쪼마노마에서 덤그릇으로 받아가지고 디저트 그릇 받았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여기도 반응이 오는 것 같네요. 이렇게 반응 오는 게 기다리는 게 좀 힘드니까 제가 좀 이따가 자, 카메라를 잠시 중지하고 나중에 좀 변하면 이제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 상황이에요. 여기는 거의 다 바뀌었고 여기는 조금 반응 오고 여기도 거의 다 바뀌었어요. 기포가 보여요. 기포가 어떻게. 이렇게 만져보면 아, 여기는 다 단단해요. 처음으로 해서 그런지. 이런 그릇이 좀 빼기가 많이 힘들어요. 이게 제가 층이 좀 높아서 층을 이만큼씩 했더니 좀 빼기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해도 좀 빼기 힘들어서 여기 보이시면 기포 보이시죠? 아, 큰일 났다. 괜찮아요. 음, 이럴 때 그냥 겉에 있는 거 좀 뜯어주시면 좋아요. 오늘은 좀 겉에 묻은 게 없어서 좋긴 한데 뜯어놔야지 나중에 꺼낼 때 더 예쁘게 나와요.
의외로 액상 실리콘 몰드에 많이 했네요. 그리고 좀 신청을 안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신청해주시면 거의 다 받고요. 액상 실리콘 몰드 소개나 액상 실리콘 뜨는 거 빨리 신청해주셔야지 할 수 있어요. 제가 곧 있으면 액상 실리콘이 왠지 없어질 것 같아서 되도록이면 신청해주시면 거의 다 받으니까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거의 다 변했죠? 근데 얘는 부었는데 아까 좀 부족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망한 것 같고 조금만 더 기다리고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빼보도록 할 건데요. 반응이 온 순서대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굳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빼보니까 이렇게 말랑말랑거려요. 지금 완전 예쁘게 나왔네요. 좀 울퉁불퉁해서 좀 아쉽긴 한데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? 어차피 이건 망했으니까 이거 잠깐 떠볼까요? 이거는 액이 당연히 부족해서 안 되고요. 이렇게 옆에 만져보시면 다 굳었는지 알 수 있어요. 이렇게. 얘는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던 칼국수 그릇입니다. 어, 역시 얘네들은 층이 너무 깊어서 빼기가 너무 어려워. 네, 이렇게. 어, 이거 어떡하니? 네, 이건 뺐어요. 여기 좀 흠이 있어요. 아깝다. 그 다음에 반응은 어? 여기 두 쪽 빼고 다 잘 나왔네요. 그 다음에 아, 이, 얘네도 얘도 옆에야. 왜 옆에만 이렇게 또 옆에 또 옆에가 좀 그러네요. 옆에만 잘, 옆에만 잘 나오면 쓸 수 있거든요, 거의. 안쪽에는 음식을 넣으면 되니까. 반달 모양 접시. 어, 이건 잘 나왔네. 이건 대부분이면 다 잘 나오더라고요. 얘는 아까 보여드린 제가 예쁘다고 한 접시입니다.
그 다음에 이건 넓은 접시예요. 엄청 넓죠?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작은 접시. 얘는 잘 나와. 어? 얘는 왜 잘 나와? 얘는 잘 나왔어요. 얘는 그 미사사에서 덤그릇으로 받은 거고요. 어, 네, 잘, 정확하게 잘 나온 것은 얘네들이고 조금씩 부족함이 있는 것들 얘들, 얘네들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. 액상 실리콘에 우레탄을 부어서 우레탄 복제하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